기독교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인 바울. 그런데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이 진짜 바울일까요? 오늘은 단순히 예수의 추종자나 가르침을 해석한 자로만 알려진 바울의 진짜 모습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울은 예수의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예수가 살아계실 때 직접 만나지도 못했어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처럼 예수를 직접 따라다니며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였죠. 그런데 바로 이 점이 바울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독창적인 신학 사유를 전개할 수 있었거든요. 그럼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그의 정체성은 정말 복잡하고 다면적이었어요. 우선 그는 독실한 유대인이었습니다. 그것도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바리새인이었어요. 초기에는 오히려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을 정도로 열정적인 유대교도였죠. 그런데 동시에 그는 디아스포라 유대인이기도 했습니다. 다소에서 태어난 헬레니즘 유대인으로 그리스 철학과 수사학에 능했고 이방인 문화에도 익숙했어요. 게다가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었죠. 이 시민권은 나중에 그의 선교 활동과 법적 보호에 엄청난 도움이 되었고 결국 그를 로마까지 이끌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정체성을 가진 바울에게 인생을 바꾸는 사건이 일어났어요. 바로 다메섹에서의 회심 체험입니다. 기독교인들을 잡으러 가던 길에서 부활한 예수를 만나게 된 거죠. 이 신비로운 체험은 바울의 인생을 180도 바꿔놓았습니다. 기독교인을 박해하던 자가 갑자기 가장 열정적인 기독교 선교사가 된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단순히 예수의 가르침을 전달만 했다면 오늘날 우리가 아는 기독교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바울은 예수의 가르침을 체계적인 신학으로 전환시킨 인물이거든요. 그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인간 구원의 핵심으로 파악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교리를 정립했어요. 이게 얼마나 혁명적인 사상인지 아시나요? 바리새인이자 율법주의자였던 자신의 과거를 완전히 극복한 획기적인 전환이었거든요. 바울의 이런 신학적 사상은 그가 쓴 편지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졌어요. 신약 성경에는 바울의 이름으로 된 편지가 13개나 있는데 현재 학계에서는 이 중 7개만을 진짜 바울이 쓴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전서, 고린도 전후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로마서가 바로 그것들이죠. 이 편지들은 당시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갈등, 신학적 입장, 윤리 문제들을 다루며 교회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편지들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의 인간적인 모습도 드러나요. 그는 여러 가지 지병에 시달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간질, 안질, 만성 열병 등의 질병을 앓았을 것으로 추정되고 자신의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반복되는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 굴복하지 않았지만 그 과정에서 겪은 고통과 고뇌도 솔직하게 고백했거든요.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 바울을 더욱 매력적인 인물로 만들어주죠. 바울은 또한 강렬한 종말론자이기도 했어요. 메시아가 곧 재림할 것이라는 긴장감 속에서 살았고 이런 종말론적 의식이 그의 선교 활동을 더욱 급박하게 만들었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욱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했던 거죠. 동시에 그는 그리스도와 하나됨이라는 신비주의적 신앙도 강조했어요. 다메섹에서의 회심 체험이 그에게 단순한 신학자 이상의 새로운 종교의 창시자에 가까운 영향력을 부여했던 거예요.
하지만 바울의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그는 베드로, 야고보 등 예수의 직제자들과 종종 갈등을 겪었거든요. 특히 이방인에게 율법을 요구할 것인가를 두고 큰 논쟁이 벌어졌어요. 예수의 직제자들은 예수를 믿더라도 유대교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바울은 율법을 상대화하고 믿음을 통한 구원을 주장했죠. 이 논쟁은 기독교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었어요. 결국 바울은 단순히 예수의 가르침을 전달한 인물이 아니라 자신만의 신학과 선교 전략을 바탕으로 기독교를 세계 종교로 성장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독립적 사상가였어요. 그는 헬라 문화와 유대교적 전통을 융합하고 인간적인 고통 속에서도 끝없는 열정으로 복음을 전했던 실천적 신학자이자 종교 개혁자였습니다. 만약 바울이 없었다면 기독교는 유대교의 한 분파로 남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바울이 있었기에 기독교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열린 세계 종교가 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을 이해하는 것은 기독교를 이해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복잡하고 다면적인 인물이었지만 바로 그 복잡함이 기독교 역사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